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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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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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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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자유여행 2일차 독일 프랑크푸르트 구시가지와 괴테의 생가를 둘러보고 오전 일찍 프랑크푸르트에서 환승 없이 DB ICE 기차를 타고 프랑스 동역으로 약 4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기차로 이동 중 해돋이를 보게 됐습니다. 항공으로 이동하는 것과 다른 느낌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장시간 기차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빠르게 변화하는 풍경에 지루하지 않게 기차 여행을 즐기게 됩니다.
Von Gleis 5, direkt gegenüber.
아이씨 번호.
오, 화면상으로 보면 되게 예쁘네.
와, 예쁜다.
어.
이 밭이 아니고 갈대밭.
갈대밭이요? 이게 왜 안 커지지? 오, 철탑이야. 여기 무슨 강일까? 독일을 흐르는 그 강인가? 다뉴브강?
저거는 진짜 통근버스 같은 통근 기차 같아. 앞에 저기 자전거를 실나 보구나.
공간이 딱 정해져 있어. 여기도 자전거를 많이 타니까. 저거 East 가는 거네. 그란드 이스트 저것도 동역 가는 거야. 프랑스 동역. 저것도 프랑스 동역 가는 거야. 딴 데서 오겠지. 독일 어디 딴 데. 독일이 아니고 아예 딴 데인가? 저기 이름이 적어져 있는데 모르겠네. 그란데 이스트라고 되어 있어. 여기 0mm 있다.
여기가 스트라스버그인가 봐.
그런가 봐. 스트라우스버그네, 여기가.
스트라스버그.
여기 독일이죠.
몰라. 프랑스 같다고 하던데?
여기는 독일 같은데 스트라우스버그면? 여기 와서.
저것이 완전히.
아, 대답할 때 좀 시큰둥했어. 내가 여기 네 자리냐고. 우리가 인도 CC 둘인데 어 하고 그냥 안 들어. 지 자리면 뭐라고 했을 거야. 여기 내 자리 맞는데. 그럴 수가 없지. 우리가 인도 CC 두 개니까.
한참을 달려 독일과 프랑스 국경 사이 도나우강을 지나면 프랑스의 첫 도시 스트라스부르를 통과합니다. 라인강을 넘어 프랑스로 들어서니 같은 서유럽 국가이지만 독일에서 보이던 눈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동유럽에 가까이 붙어있는 독일보다 프랑스가 5도 정도는 온도가 높은 듯 합니다. 약 4시간 정도를 달려 프랑스 파리 동역에 도착했습니다. 환승 없이 직통으로 와서 편안하게 여행을 했습니다. 파리 동역에서 숙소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숙소는 루브르 박물관 근처 파리 도심 1구역에 있는 호텔로 파리 시내를 걸어서 여행하기 좋은 피라미드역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편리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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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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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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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체크인 시간보다 일찍 호텔에 도착해 호텔에 짐을 보관하고 점심 식사를 위해 호텔 숙소에서 약 10분 거리에 르 메시트레 레스토랑을 추천받았습니다. 르 메시트레는 루브르 박물관 근처의 파리 중심부에 위치한 고전적인 파리 비스트로 식당입니다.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 수제 디저트, 다양한 와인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가격대는 10유로에서 24유로 정도로 가성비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특이한 메뉴로는 신선한 개구리다리 요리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야생 멧돼지고기. 이거는 쇠고기 beef. 소스가 초콜릿 소스인가 봐. 이건 vegetarian.
초콜릿 소스 아니야.
고구마하고 이건 병아리콩 샐러드.
이걸 좀 더 확실히 익힐 수는 없나?
더 익혀? Rare인데 well done으로 해달라고 그래? 이거 붉은 고구마.
C'est trop pour moi. Moi, un petit cœur moi je vais très bien, mais si tu veux, vas-y, prends.
약간 병아리콩에 짠.
아니, 안 먹어.
Bread 위에 mashed potato and 병아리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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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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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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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하늘 예쁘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호텔에서 조금 일찍 체크인을 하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파리 시내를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5분 거리의 루브르 박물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책하기에 딱 좋은 날씨로 정말 많은 관광객들로 이미 가득 차 있네요. 프랑스 여행을 하시면 루브르 박물관은 다 둘러보시고 가시죠.
오, 하늘이 너무 멋있다.
까우셀 광장에서 바라보는 루브르 박물관과 피라미드 그리고 까우셀 정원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날씨가 좋아서 하늘이 예술입니다. 루브르 박물관 내부는 여행하시게 되면 둘러보시고 저는 파리 1구역 도심을 산책하며 영상에 담을 예정입니다. 파리지행 1일차로 느긋하게 둘러볼 예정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을 뒤로하고 개선문 쪽으로 걸어갑니다. 영국에서 유학할 때 오래전에 파리 여행을 했었는데 최근 2024년 파리 올림픽 이후에 도시 환경이 많이 깨끗해진 듯 합니다. 정말 오랜만이라 모든 게 새롭네요. 루브르 박물관 앞에 자리한 드넓은 잔디밭에서 봄, 여름, 가을에 피크닉하기 좋은 정원입니다. 까우젤 정원에 있는 까우젤 개선문은 나폴레옹의 승전을 기념해 축조된 파리 최초의 개선문입니다. 1808년 나폴레옹의 전승을 기념하여 축조된 전승기념비로 파리에 있는 세 개의 개선문들 중 크기는 가장 작지만 제일 먼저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로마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개선문을 모방해 만들었다고 알려졌으며 루이 14세가 마장마술 시범을 관람했던 곳에 지어져 까우젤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다른 개선문에 비해 규모는 다소 아담하지만 까우젤 개선문 특유의 섬세한 조각과 장식, 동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나폴레옹이 베네치아에서 약탈한 4마리의 청동말 조각상이 개선문 꼭대기에 장식하고 있었으나 1815년에 반환하고 지금은 나폴레옹 군대를 이끄는 여신을 모사한 청동상과 기존 청동말 조각상의 복제품 2개의 황금빛 여신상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뚜일리 정원은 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과 뚜일리 궁전 사이에 있는 정원입니다. 1564년 카트린 드 메디시스에 의해 뚜일리 궁전 정원으로 만들어졌으나 1667년 프랑스 혁명 이후에 공공정원으로 오픈했다고 합니다.
오, 여기까지 날아오네. 오.
뚜일리 정원은 센느강을 따라 위치하고 있으며 동쪽으로는 루브르 박물관, 서쪽으로는 콩코드 광장과 인접해 있습니다. 정원 길가 곳곳에서 프랑스의 유명한 조각가들이 만든 정교한 조각상들을 볼 수 있어 야외 박물관이라고도 불립니다. 뚜일리 정원 중앙에 있는 팔각형 연못에는 분수대가 있고 연못 옆에는 방문객들이 쉴 수 있도록 이동할 수 있는 의자가 많이 있습니다. 연못 주변에는 고대 신화와 우화를 주제로 한 조각품 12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에 따뜻한 햇살 아래 잔디밭에 자리 잡고 앉아 휴식을 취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듯합니다. 멀리서 보니 비눗방울 쇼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모습이 보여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튀일리.
영어가 없네. 찾아봐야지.
프랑스 파리의 튀일리 정원 동쪽 끝에 있는 그랑카레의 정식 연못인 그랑바신 론드에서 오후를 즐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원래 튀일리 정원은 1564년 캐서린 드 메디치에 의해 이탈리아 스타일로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이 정원의 이름은 이전에 이 자리에 있던 타일 공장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동안 앙족과 귀족의 유흥 정원으로 사용되었는데 건축가 앙드레 르 로트르가 전체 정원을 재설계하도록 위임을 받았을 때 루이 13세의 통치 기간 동안 현재의 형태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와, 저거 유람선이지? 저 유람선이잖아.
카루젤 정원과 튀일리 정원을 둘러보고 센느 강변 쪽으로 이동하려는데 갑자기 날씨가 흐려지더니 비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고생했습니다. 레오폴드 세다르 생고르 인도교 아래로 센느강의 흙탕물이 순식간에 가득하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파리를 남북으로 가르는 센느강, 파리 시내의 센느강 중간에는 생루이섬과 시테섬이 있는데 이 사이에 노트르담 대성당이 있습니다. 다양한 건축물과 어우러지는 센느강의 경관이 파리의 센느 강변이라는 이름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센느강 전체 길이는 약 780km로 센느강 시테섬은 파리 역사의 발상지로 중요한 위치로 센느강 주변에는 수많은 관광지가 있습니다. 에펠탑, 노트르담 대성당, 루브르 박물관, 오르세 미술관, 생트샤펠, 퐁네프다리, 그랑팔레 박물관, 푸티팔레, 튀일리 정원, 샤오궁, 콩코드 광장, 샹젤리제 거리 등등이 있습니다. 센느강 주변에 수상가옥과 카페가 즐비하고 유람선도 유유히 지나갑니다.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하고 비바람이 불어서 숙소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3시간 정도 산책을 즐겼는데 날씨가 극과 극으로 봄날씨같이 화사했다가 갑자기 돌변해서 비바람으로 옷깃을 여미게 하는 변덕스러운 날씨로 환영해줘서 1일차 파리지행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프랑스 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를 이룹니다. 파리에는 몽마르트, 오르세 미술관, 루브르 박물관부터 예술의 역사가 담겨 있 끊임없는 문화, 미식 축제의 향연이 이어지는 축제의 도시 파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